안녕하세요. 창파신입니다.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면서 주변 지인들한테 발생할 수 있는 사기 사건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맨 처음 이 유통 사업을 시작하시면 주변에 관련된 사람이 있는지를 아마 먼저 찾아보실 거예요. 다리다리 건너서 알게 되신 분들, 그분들한테 뭐 물건을 떼온다던가 아니면 그분들한테 물건을 판다던가 뭐 혈연이나 지연이나 학연이나 뭐 동호회 같은 데에서 거래 상대들을 찾곤 하시죠. 그렇게 이제 신뢰나 유대감을 쌓아가면서 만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또 이제 사기를 치는 경우가 또 생깁니다. 자기가 어떤 제조회사에 다니는데 물건을 뒤로 빼왔다, 이 물건을 저렴하게 공급을 하겠다 라고 해가지고 그 물건을 뭐 화장품이라면 그 물건을 공급을 받아서 바코드를 찍으면은 이제 유통경로가 나오니까요. 바코드를 불로 지진다던가 뭐 택을 간다던가 그렇게 하면 이제 정품이 아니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본사에서 그 제품을 보장하지 않는 게 되니까 그 제품은 정품이 아니게 되는 거거든요. 그때 이제 소비자들이 이 제품은 정품이 아니다 라고 이제 클레임을 제기하면 물건을 판매할 수 없고 퇴점을 당하고 판매 자격을 박탈당하는 그런 상황까지 올 수도 있죠. 처음에는 이제 소액을 기반으로 거래를 자주 하면서 신뢰를 형성을 하고, 그 금액이 만약에 큰 금액이 됐을 때 아예 그냥 뭐 돈이나 물건을 가지고 날라버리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사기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렇게 뭐 형동생 관계를 지속을 하면서 오히려 물건을 더 비싸게 공급을 하는 거예요. 셀러분들은 다른 채널을 통해서 물건을 쉽게 싸게 살 수도 있는데 관계 때문에 부득이하게 물건을 비싸게 구입을 하거나 뭐 싸게 물건을 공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도 뭐 사기의 한 축으로 볼 수도 있겠죠. 대처법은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는 자선사업이 아닙니다. 엄연한 사업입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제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공급을 하고 그 중간에서 나오는 수수료를 하나하나 모아서 직원분들한테 급여도 주시고 집에 가져가서 이제 생활비에도 쓰시고 하는 그런 소중한 돈이기 때문에 관계에 치우쳐서 사업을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공과 사를 구분해서 사업을 하신다는 그 마음가짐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 사기꾼의 신상 정보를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또 찾아볼 수도 있으세요. 요즘에는 다양한 셀러 커뮤니티도 있고 더 치트라고 하는 사기 판별 서비스도 있고, 그런데 꼭 조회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물건을 공급하거나 공급받으실 때 계약서를 꼭 작성하시고요. 그냥 지인이라고 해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해서 우리끼리 왜 이런 걸 작성할 필요가 있냐라고 하면서 계약서를 회피하는 경우가 있는데 계약서를 꼭 작성하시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신뢰할 수 있는 바이어인지, 그 사람은 정말 뚜렷한 레퍼런스가 있는지, 그 사람이 외부적으로도 활동을 하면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양한 사기 유형과 사례들을 많이 알아봤습니다. 이 정도만 조심하셔도 우리 이 전자상거래 비즈니스가 무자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리스크를 확 줄이실 수가 있는데요. 사기를 당한 순간 그 사업은 무자본 사업이 아니게 됩니다. 여러분이 평생 동안 일궈놨었던 퇴직금이라든지 연금을 이용해서 하시는 사업이기 때문에 정말 사기 사건 사고 조심하시고 문제가 있으시면 주변 사람들과 내용을 공유하시고 혼자만 알지 마시고 좋은 멘토분 찾아서 안전하게 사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